부산시가 의료공백 장기화에 대비해 시정 역량을 모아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시는 십이일 오후 두 시 시청 영상회의실에서 박형준 시장 주재로 지역 의료기관장 비상진료대책 간담회를 개최하고 최근 의료대응 현황을 공유하고 시와 중앙정부의 비상진료체계 지원 방안 등 주요 비상진료대책을 함께 논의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박 시장을 비롯해 주요 대학병원, 이 차 병원의 의료기관장, 부산시병원협회장, 소방재난본부 관계자 등 스물네 개 기관에서 총 스물네 명이 참석했습니다. 시는 이날 현장에서 나온 의료기관장들의 의견을 수렴해 시 재난관리기금 이십일억 원을 투입하는 비상진료체계 지원 방안을 마련해 발표했습니다. 먼저 응급의료기관 스물아홉 곳에 의료인력 야간 당직비 등 인건비 총 십사억 원을 지원하고 공공의료기관의 비상진료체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오억 구천만 원을 투입해 부산의료원의 진료의사를 특별 채용키로 했습니다. 박 시장은 이날 회의에서 묵묵히 의료 현장을 지키면서 환자 진료 등에 헌신하고 있는 의료진의 노고에 감사를 전하며 의료 공백 장기화에 대비해 의료기관의 필수기능 유지와 비상진료체계 지속 시행, 비대면 진료 적극 활용 등을 당부했습니다. 아울러 의료 공백으로 인한 시민 불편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이번 비상진료체계 지원 방안을 비롯 가용한 시정 역량을 모두 투입해 빈틈없이 대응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아주경제 박연진입니다.